네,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인데요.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제가 좋아하는 와인바에 갈 거고요. 해방촌 구경하고 남산타워에도 갈 예정입니다. 우선 해방촌으로 가볼게요. 아, 던질라 그러지 나한테. 아, 안 된다니까. 나는 장갑 없어. <laughs> 털어줄 거면서 왜 한 거야? 저희는 저쪽에 위치한 서점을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Everyday라 돼 있네.
저는 여기 다녀오겠습니다.
자빠질 뻔했다.
이거를 타고 올라가야 합니다. 신발에 벌써 눈이 가득해.
응?
신발에. 저번에 한번 왔던 곳이에요.
view 맛집.
여기 view가 진짜 좋아. 근데 오늘은 가봤으니까 안 가본 데로 가는 게 좋지.
여기도 view 맛집.
아, 맞아. 여기 고양이 맛집. 여기가 진짜 view 맛집이에요. View 맛집이에요. 그쵸? 여기서 사진 한번 찍었었죠? 사람 다 절로 가네.
일로 가보자 이제.
그래.
우리 해방촌 오거리 길로는 가봤잖아.
응. 여기도 뭐 나쁘지 않긴 한데. 여기 너무 대형 카페더라. 그치?
잠깐만.
응. 사람 진짜 없다, 근데. 밤 되면 많을 텐데, 그치? 여기 옷장 동굴 카페가 있어.
가?
가볼까? 메뉴를 보고 싶은데? 자리가 있어?
좋은 타이밍.
아, 그래? 왠지 자리 없었을 것 같아. 나중에 왔으면 자리 없었을 것 같아. 먹어볼까요? 와, 티라미수 엄청 귀엽다. 커피 맛은 어때?
시원한.
응? 초코파이 맛 나.
티라미수 원래 그런 거 아니야?
응? 뭔 소리야. 티라미수 안 먹어봄? 안녕하세요. 우와. 어, 귀여워. 맞아, 이 카페도 많이 가더라.
잠깐만. 우리는 위협 당할
위로 가볼까? 위로 안 가봤는데.
미끄럽다잉.
네.
어, 맞네? 뭐 그런 게 아니, 얘네 왜 이러지?
여기 되게 예쁘다. 원래 버스를 타고 가도 되지만 남산까지 워킹 데이를 하기로 했습니다.
워킹 홀리데이.
그랑핸드를 발견해서 그랑핸드 남산에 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
막아놔 버렸어.
아, 일로 그냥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?
몰라. <laughs> 사람 끼고 막아버린 거야.
<laughs>
아, 여기 차 대는 자리가 아니구나.
아, 그런가 봐.
나 완전 뚝딱이처럼 내려간 거 보여줄까?
뚝딱이? <laughs> 저게 뭐야?
하나 좋던데.
나 그거 좋아해. 이거 달아놓으면 좋은데. 규장 이거. 넓다. 이게 뭐야?
마스킹 테이프 달라.
어, 예쁘다. 어, 옆에도 뭐 카페 많은데?
어?
여기가 어디지? 아니, 그냥 남산 가지 말까? 이런 데 와서 그냥 남산 굳이 안 올라가는 게 돈도 아끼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해.
저희는 결국에 남산을 가지 않고 그냥 야경을 보기로 했어요. 컴포트 커피 이따가 오거나 하면 될 것 같아요. 우와, 뭐 하는데요? 얘 둘이 붙어, 손가락이.
얘도
얘네 둘이 손가락 붙어.
자석 있다 여기.
결국 저희는 이 카페에 있기로 했습니다.
우와.
그리고 <laughs> 기다려서 쟁취한 자리다. 그치?
뭐 하세요?
내가 여기 앉을래. 아, 예쁘다.
아니 나오는데 굳이 제가.
아, 예쁘다. 괜찮아?
어,
허리 안 삐끗했어?
어. 내 운동신경으로 중심 잡았다.
근데 오빠 신발 이게 되게 미끄러워, 눈 올 때.
어, 어. 응, 응,
일로? 오케이. 이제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퍼즈남영에 갈 거예요. 그쵸?
응.
자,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퍼즈남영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얼음 얼음.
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와인바고요.
뭐 싸는 거.
어디? 우리도 트리 옆에 앉을래? 오늘 이런 아, 오늘 티라미수 먹었는데. 와인 종류가 달라졌어. 와인 종류가 달라졌어. 무릎 밖에 있어? 소비뇽 블랑 먹을까? 이 모양을 봐주세요. 패키지랑 똑같아.
아.
넣어두시면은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나면은 드시기 좋은 온도실 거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꺼내실 때 물 떨어지니까 요거를 닦으면서 하시면 돼요.
네.
나이는 먹는 걸 좋아해. 응, 하몽이랑 샤인머스켓.
이거 토스트 단새우.
이거 좀 모자라. 아니면은 저기 감사합니다.
콜드크림으로 올린 산다채 그리고요. 한 방에 같이 드셔보셔도 괜찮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블루베리도 있네. 한입컷인데 이거? 아보카도 맛있겠다.
약간 짭조름한 맛이 있겠지, 원래?
위치가 사실 나만 고생하면 된다.
웃기지, 이거는.
너무 좋지.
어, 너무 좋지. 나보단 좀 낫네. 막 되게 잘 챙겨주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. 웬 세트잖아.
응?
웬 세트잖아.
어때?
응.
괜찮아?
맛있어. 근데 이거 티라미수 맛있을 것 같아.
삼성이래 바로. 나 방 뺀다고.